자, 여기 보니까 이렇게 지금 정의가 돼 있죠?
네.
이게 무슨 말이야?
음,
말 그대로예요. 지금 이게 조건제시법이지. x, y 자체가 그 집합 G의 원소라는 거야.
네.
근데 어떤 원소냐면 이거를 만족하는.
네.
그럼 예를 들면 뭐가 있겠어? 일 콤마 육도 있겠죠.
네.
이 콤마 삼십육도 있겠지만 굳이 이게 지금 정수나 자연수라고 했니?
음, 아니요.
그런 얘기 없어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냥 이런 형태의 모든 애들이 다 가능하다는 거야. 이거 유리수와도 괜찮다는 거죠.
네. 네.
자, 기역. 만약에 이게 G의 원소래. 그럼 그건 무슨 말이야? 육의 a제곱이 이의 b제곱이랑 같다는 거야.
네.
요 얘기 맞아 틀려?
음, 맞아요.
맞죠?
네.
어, 그럼 이게 성립할 때란 뜻이야. 이거라는 것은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렇게 푼 거 맞지?
네.
어, 그럼 양변에 뭐 취해요? 로그 이 취하면 얘 없어지고 이쪽은 b만 있고 a는 앞으로 가니까 돼요 안 돼요?
네. 돼요.
어, 그래서 이렇게 푼 거 맞죠?
네.
맞지? 그 다음에 두 번째, 요게 성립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야? 저기 넣었을 때 성립하니까 b는 육의 a승이 성립한다는 거죠.
네.
자, 그럼 요게 성립한다고 했을 때 요것도 성립하냐고 물어봤다는 건 일단 집어넣어봐. 어떻게 되니? 육의 마이너스 a승이 b분의 일이 되냐 안 되냐를 물어본 거야. 이게 성립할 때.
네.
그럼 b분의 일이라는 건 마이너스 일 승 마이너스 일 승 하니까 육의 마이너스 a승은 b분의 일 맞잖아요.
네.
만들 수 있으니까 니은도 맞다는 거죠.
네.
여기까지 됐니?
네.
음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게 성립한다는 것은 역시 마찬가지로 b는 육의 a승이라는 거죠.
네.
그 다음에 얘는요? d는 육의 c승이라는 거죠.
네.
그럼 이거 두 개가 성립할 때 얘가 성립하냐고 물어본 것은 뭐예요? 육의 a 플러스 c승이 뭐, 뭐냐? 이거냐고 물어본 거예요.
네.
그럼 b 플러스 d는 이거 두 개 더해서 만들어지는데 이게 두 개 더한다고 지수끼리 더해지지 않죠.
네.
지수법칙에 위배되니까 땡인 거죠.
아, 네.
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. 이렇게 깔끔하게 이 막, 막 이상하잖아.
네.
모양이 낯설잖아.
네.
그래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.
네.
됐습니까?
네.
음.